안녕하세요. 홍성자동차의 원유성입니다. 지금 요 시간은요, 6m 트레일러 저희가 이제 작년에 출고했던 차인데요. 요 차 의뢰 사가신 분은 면허가 취소가 됐대요. 그래서 당분간 타지를 못한다고 저희가 매물로 나와 있는 거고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나가는 차 옵션이랑 저희가 똑같아요. 태양광 1400W에 이제 인산철 800A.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무버, 투축용 무버도 아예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요. 들어오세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저 사가신 분이 아예 이제 바닥도 이렇게 뜨끈뜨끈하라고 이제 해놓고 선풍기도 이렇게 달아놓으시고, 이걸 뭐라 그러지? 사운드 바도 이렇게 달아놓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여기 위성 스카이 요거는 반납을 해야 된다고 해서 요거는 이제 조만간에 저희가 철거를 할 거고요. 요 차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도 이렇게 two door고요. 냉장고도 two door고 이제 각종의 수납장이 많이 걸려 있고요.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도
아, 형이 들고 할 얘기 들어요.
이제 이렇게 고정식 변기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그 세탁기가, 조그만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, 이제 세면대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희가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. 이 뒤쪽을 보시면 요거 이제 냉난방 인버터 에어컨이라 전기 한 600W 밖에 안 먹고요. 그 옆 부분은 이제 그 삼성 전자레인지, 그리고 이제 하단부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가스레인지가 있고 옆에 이제 시원하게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각종의 이제 문 옆에는 이렇게 이제 신발장도 되어 있고요. 이제 각종 수납장부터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저희 전기 컨트롤 판넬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체가 시원하게, 저희는 벽이 다 이중 구조라 이렇게 보시면 이 벽이 다 이중벽이에요. 그래서 바깥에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실내는 천장을 만지면 시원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보이시는데 여기 하얀색 같은 부분, 요건 이제 흙으로다가 이 기계로 찍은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태양광이 1400W에 인산철, 한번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앞에 퍼런 부분은 전동 무버 컨트롤이고요. 요 밑에는 이제 인산철 400A 2개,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는 인버터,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충전기, 예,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잘 보아주시고 고맙고요. 저희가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게 세금이 부과 개소세, 교육세가 오르는 바람에 저희가 이게 현재 4,800에 판매하고 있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저렴하니까 이제 많이 봐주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